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항상 구독자님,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이번 내용은 이월달에 따른 내용과 그 다음에 여러가지 소식들을 한번 정리해드리는 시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앞으로 이제, 어, 곧 며칠이면 이월달로 넘어가게 되는데요. 이월달 평균적으로는 대부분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월달에 생각보다 좀 저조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월달 추이부터는 좀 강세를 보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도 생각이 드는데요. 그 이유도 있습니다. 대부분 영 점 육이 퍼센트대나 좀 저조하게 올랐을 때 항상 두 자릿수만큼은 올라왔던 과거 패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을 만한 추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 일 분기 섹터 자체가 엄밀히 따지면은 아이피오 시즌이 이제 정확하게 딱 일정이 딱 잡혀져 있지 않다 보니까 아, 뭐라고 저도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. 왜냐하면 이제 상반기 중에 이제 대부분 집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그게 일 분기에 집행이 이제 될 수도 있고 이 분기에 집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저도 딱 확답을 드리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아이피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시점에서 아마 그 자금이 이쪽으로 흘러 들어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도 이제 러셀 이천이 아직도 죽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실정이고요. 나스닥 추이에 따른 형태도 시-, 실적이 생각보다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이제 대부분 지수만 잘 버텨준다고 하면 그 자금이 이쪽으로만 흘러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좀 보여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나쁘게 흘러갈 일은 별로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. 그 다음으로 이제 테더 쪽에서 이제 발행한 이 요즘에 이제 금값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테더 쪽에 있는 테더 골드 부분에 따른 가격 추이도 좀 유심하게 지켜볼 필요성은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 요즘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성과 대비가 별로 이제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오히-, 오히려 어, 이쪽에 따른 자금이 그나마 들어오면서 시장에 있는 자금 유입성이 조금은 이제, 어, 좀 원만하게 좀 괜찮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바가 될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기존 스테이블 코인들이 좀 성장 곡선이 잘 안 나오고 오히려 원자재에 있는 애들의 기반에 있는 추이가 좀 더 개선세를 보여줌으로써 자금 유입이 그렇게 약간 우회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구나라는 걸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이 구간에서 더 이상 성장을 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여기에서도 볼 수가 있잖아요.
그래서 오히려 원자재에 있는 부분이 오히려 반사적으로 좀 커버를 쳐주고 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자재 관련되어져 있는 그런 쪽이 이번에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사이클이 뭐 잠깐, 아주 잠깐 이 주 정도 좀 펌핑이 나와주기도 있습니다. 카테고리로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, 일월달 추이에서도 이제 도미넌스가 약간 좀 어, 자리를 제대로 이제 못 잡고 있었을 때 어떤 흐름이 좀 있었냐면, 어, 대부분 게임 쪽이 조금 더 움직였고요. 예, 게임 쪽 움직였고, 그 다음에 밈 쪽 움직였습니다. 예, 그리고 인프라 쪽이 잠깐 움직였어요. 이 세 군데가 움직여 주었기 때문에 약간의 자금 유입 부분이 일정 개선세 추이가 조금은 더 보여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도 이제 대부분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, 어, 계속해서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포인트는 여전히 이제 디파이 부분에 있는 인프라 쪽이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자산담보 토큰 추이도 조금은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성이 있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으로 이제 가격이 많이 훼손된 밈코인 부분에 있어도 가장 강력하게 레이어 원에 이제 의지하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, 어, 에스엔에스 부분에, 어, 강력한 커뮤니티 구성이 갖추어져 있는 쪽 위주로 보면은 뭐 그, 크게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복불복이긴 하지만 이게 잭팟이 터질 수도 있고 완전히 망할 수도 있는 AI 부분도 여전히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본인의 이제 요즘 이제 이 시장도 좀 고일만큼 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따른 역량과 능력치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 동향 추이에서도 이제 이제 이런 사이클 곡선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제 보게 되면 베어장과 불장이 교차됐던 시즌을 계속 겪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이 시기로 넘어가고 있는 실정인데 베어장을 얼마나 짧게 가고 그 다음에 불장이 얼마나 길게 갈 거냐. 인데 여기서도 이제 핵심은 무엇이냐면요. 이 동그라미 원이 어떻습니까? 과거에는 이렇게 크다가 지금은 어떻습니까? 조금 더 작아지고 그 다음에도 더 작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. 그만큼 시가총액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곡선도 많이 아, 기울기가 낮아지고 있는 실정이다. 그래서 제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자산의 우상향도 검증이 됐고, 검증이 됐으니 우리는 베팅을 좀 더 크게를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형태로 바라봐야 되는 게 자산의 성장 곡선이 조금 더딘다라고 하면요, 반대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인내심을 좀 더 길게 잡고, 어, 가져가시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오히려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이것도 말이 좀 길어질 수 있, 있지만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크게 하나는 자산의 성장이 기울기가 어느 정도 이제 꺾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자산은 계속 안정성을 띠게 되어져 있습니다. 성향이. 왜냐, 시가총액이 그걸 이제 증명을 해주니까요. 어, 그 다음으로는 내가 얼마나 이 지루한 곡선을 잘 견뎌내서 그 다음에 있는 성장 곡선을 내가 어, 가져갈 수 있냐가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른 곡선에 따른 추이로 또 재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또 볼 수가 있냐면요. 이제 아무도 모르는 원석을 발견을 해서 기다려서 잭팟을 터뜨리는 확률적인 게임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피말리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다려도 안 터질 수도 있고요. 터질 수도 있고요. 그거는 그때 상황의 트렌드에 맞게 맞아 떨어지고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어, 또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다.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인생의 베팅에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확률값이 조금 더, 더 높은 쪽에다가 하는 게 좀 더 낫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최근에 고래들은 여전히 더 많이 매입을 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일월달 추이에서도 이티에프 순유출 비중은 좀 나오고 있어도 전체적인 고래 비중은 기하급수적으로 이십육 년대 누적 비 때문이라도 뭐 크게 좀 잡히고 있는 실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던지고 있는 물량은 별로 그렇게 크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양대 대장이 있습니다. 셀러 형님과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이더리움의 이제 비트마인 쪽이 생각보다는 계속해서 잘 버텨줄 수 있을 만한 물량을 계속 사줄 수 있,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까지 걱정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십육 년도 거래소에 유입된 현금 규모도 많이 커졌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, 어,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야기도 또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비트마인이 일 점 팔육억 이더를, 어, 추가 스테이킹을 좀 했다라고 하는데요. 이게 총 이백삼십이만 개의 이더를 스테이킹을 했고 약 육십구억 달러 상당이 된다라고 합니다. 일월 이십육일 기준점으로 일억 어, 달러 상당의 사만 개를 또 매입을 하기도 했었고요. 또 일월 십오일 기준점으로 오백억 주를 증액을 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더 많이 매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증빙을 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마이클 세일러의 이제 비등하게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을 만한 비트마인이 이제 등장을 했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더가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에 있는 한선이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렇게까지 무서워할 필요성이 전 없다라고 봅니다. 물론 장기 투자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싸게 사도 어차피 비트마인이 대신 사줄 것이기 때문에 비트마인이 나보다 더 많이 물릴 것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라고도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래서 향후 총 공급량의 오 퍼센트를 계속 보유하는 목표 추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체 공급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스테이킹이 되어서 보안성도 어느 정도를 커버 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연평균 삼 퍼센트 수익률만 가져가도 충분히 인플레 대비, 대비보다 충분히 커버하고도 되기 때문에 나쁠 건 없다라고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바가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제 quant 상황도 좀 간략하게 좀 보게 되면요. 이더의 파생 시장이 최근에 좀 별로 좋지 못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내용을 보게 돼도 이제 어, 요약을 좀 드린다라고 하면 여기서도 청산 델타 지표나 뭐 heatmap상을 좀 보게 되면 결과론적으로는 레버리지 부분에 있는 유동성이 너무 많이 축소가 되면서 롱에 있는 포지션이 일시적으로 좀 터져 나갔던 부분이 이번에 이더리움이 가격에 좀 많은 영향을 끼쳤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우측에 또 다른 quant 내용을 좀 보게 되면 비트코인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서도 이제 보게 되면 손실 상태의 공급 비중이 과거의 투매 수준에 크게 못 미치고 있다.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투매성에 따른 거래량이든 뭐든 받쳐주는 무언가가 좀 있어 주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워지고 있는 실정이 좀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월 달에 약간 좀 변화적 추이가 좀 보일 것이냐 라고 보았을 때도 이제 국장이 너무 잘 나가고 있는 모습이 조금은 거슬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김프가 생각보다는 좀 더 껴주어야 되는 모습이 보여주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다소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, 좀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어, 그걸 왜 어떻게 증명을 할 수 있냐, 예치금만 보아도 벌써 백조 원이 넘게 쌓였기 때문입니다. 예, 예, 국장만 보더라도 예치금이 백조가 쌓였어요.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거기에 돈이 다 어, 모셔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코인 시장이 한동안 좀 감사도 끼고 뭐도 끼고 하다 보니까 약간 유동성이 생각보다는 잘 안 나오고 있는 실정이고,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부분에 따른 추이도 생각보다 힘을 못 쓰고 있고, 로빈후드도 마찬가지고 엠에스티알은 생각보다 좀 횡보하는 형태로 어, 들어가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예, 소, 여기에서 주도하고 있는 애들이 별로 없죠. 근데 새로 주도할 수 있을 만한 애들은 이제 누가 될 것입니까? 새로운 멤버, 새로운 인물이, 그리고 새로운 상장이 나오게 되면 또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제 그것을 어느 정도는 좀 테마적 관점으로 어 일단은 전환의 원동력으로 좀 쓰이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책적 기반이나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과열된 자산 부분에 일부분 이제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 스위칭되는 그런 자금의 흐름이 이제 다시 이제 비트코인 쪽에 따른 이티에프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좀 영향을 좀 많이 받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 오히려 또 이제 어 엄밀히 따지면은 이제 어 여러 가지 측면으로도 원자재 부분이 조금 덜 달려주길 저는 좀 바랄 뿐이다라고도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으로 이제 어 이것도 좀 문제가 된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앱 사칠 업데이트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해당 해외 거래소 앱은 뭐 잘 알아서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. 이번에 기업 재무 관리 플랫폼 리플 트레저리를 출시를 한다라고 합니다. 이 부분도 이제 조만간에 리플 아이피오 부분에 따른 이제 성과를 하나하나씩 좀 맞춰 나가는 그런 수순으로 좀 보여주는 거 아니겠냐라고도 생각이 들어서 이번 내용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